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미라클경제 이교수입니다. 자, 일단 오늘 에이치엘비를 보도록 할 건데, 일단 이 에이치엘비가 마이너스 이 점 일 퍼센트 정도 빠지면서 지금 현재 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현재 시간이 오후 한 시 사십팔 분이 지나가고 있고 십일일 금요일입니다. 자, 지금 당장 에이치엘비 관련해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거는 뭘까요? 지금 당장 제가 봤었을 때 이 에프디에이에 대한 내용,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건 맞아요. 중요한 건 맞는데, 어, 이거보다 좀 더 중요한 게 지금 당장의 방향성입니다. 방향성. 지금 에이치엘비 관련해서 이 차 씨알이 나와주고, 음, 씨알이 나와주고 주가가 눌리는 자, 이러한 부분이 나타났는데, 요 부분으로 인해서 많은 분들에 대한 신뢰를 잃으셨을 거예요. 잃었을 건데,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당장 주가가 더욱더 빠지는 흐름이 나타나죠. 자, 여기서 포인트가 뭐냐면, 어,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 텔레그램 방에서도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와줬었을 때 이 오만 원 밑에 구간에 대해서 매력적인 매수 타점이다라는 부분을, 어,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 이유에 대해서도 좀 오늘 말씀을 드릴 거고, 왜, 왜 추가적으로 매수를 해야 되는지까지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겁니다. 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고, 어, 에이치엘비 관련해서 지금 당장 우리가 추가적으로 봐야 되는 거는 딱 두 가지에 대한 내용이 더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이슈가 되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죠. 자, 트럼프 관세입니다. 일단 백이십오 퍼센트로 올리며, 그죠? 중국에 대해서는 위협이, 어, 지속적으로 되고 있고, 어, 추가적으로 우리나라를 비롯해 칠십여 개국은, 어, 구십 일 동안 유예 기간을 준다. 어, 이러한 부분을 얘기를 했거든요. 지금 당장 내용을 생각하면 우리가 관세로 인해서 시장에 대한 흐름 자체가 너무나도 안 좋았어요. 시장에 대한 흐름 자체가 너무나도 안 좋았기 때문에, 어, 이 구십 일이라는 유예 기간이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어, 호재로, 호재로 볼 수가 있는 내용 중에 하나다라는 거예요. 시장이 전체적으로 좀 반등을 했고, 요 부분으로 인해서 에이치엘비도 반등을 해야 되는데 에이치엘비는 반등을 하지 않고 오히려 꼬꾸라지는, 자, 이러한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죠? 근데 지금 당장 이 부분을 보면 결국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당장 이 시장에 대한 영향을 크게 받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아예 받지 않는다라는 건 아니겠죠. 아예 받진 않겠지만, 안 받진 않겠지만 결론적으로 엄청나게 크게 받고 있는 상황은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당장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거의 개별적인 부분으로, 개별적인 부분으로 우리가 체크를 하고 일정에 대해서 보면서 대응을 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어, 추가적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이게 알파스퀘어라고 해서 에이치엘비 차트를 좀 보여줄 수가 있고, 추가적으로 옆에 보면은, 어, 공매도 거래량과 공매도 잔고를 좀 볼 수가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지금 당장 일 개월 단위로 봤었을 때 <clears throat> 에이치엘비에 대한 공매도 잔고, 이 공매도 잔고 자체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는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로그인이 안 돼서 좀 계속 이런 게 뜨는데, 일단 공매도 잔고가 계속해서 늘어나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죠? 엄청나게 많이 늘어나서 지금 당장 삼백칠십오만 주까지 늘어나는 흐름이 나타났고, 공매도 거래량 같은 경우에도 삼십일 일 날 엄청나게 폭발적으로 나와줬지만 지금 밑에 구간에 대해서 거래량도 계속해서 꾸준하게 나타나는, 자, 이러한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는 거예요. 저는 이 공매도 잔고만 본다라고 하-, 했었을 때 추가적으로 하락을 하면서 오만 원을 한번 이탈을 해줄 수 있는, 응? 그러한 흐름이 나타날 수 있을 거다라고 좀 보고 있는데, 저는 맥점이 일단 다음 주나 다다음 주, 다음 주나 다다음 주쯤 이 오만 원을 한번 이탈을 해주는 흐름이 나타날 것 같아요. 나타날 것 같고, 그거에 대한 이유 그리고 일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고, 어, 추가적으로 텔레그램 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다라고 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는데, 아무래도 이제 위에 있는 번호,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셔라 라고 했는데, 어, 다른 유튜버 분들 같은 경우에도 많은 분들이 이제 번호를 보내달라고 얘기를 하고, 막상 보내면은 뭐 텔레그램 방 입장이나 정보 같은 거는 주지도 않고 영업하기에 바쁘기 때문에, 어, 이러한 부분을 제외를 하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 영상 하단, 영상 하단에 보시게 되시면 제가 이 텔레그램 방 입장할 수 있도록 링크를 조금 올려놨어요.
자, 여러
그래서 여기 밑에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전부 다 입장할 수 있게끔, 어, 전부 다 텔레그램 방 입장 링크를 넣어놨으니까 이쪽으로 좀 문의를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핸드폰 번호 요구하지 않겠습니다. 요구하지 않고 이쪽으로 문의 남겨주시면 전부 다 텔레그램 방 입장할 수 있게끔, 어, 연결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어, 이쪽에서 그냥 구독 확인만 하고, 그냥 구독 확인만 하고 입장할 수 있게끔, 어, 링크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어, 이 링크도 좀 불편하다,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공일공 칠육육팔 삼칠오삼 번 요 번호로 그냥 H 입장이라고 문자 남겨주셔도 돼요. 문자 남겨주셔도 전부 다 입장할 수 있는 링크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어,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텔레그램 입장 링크 여기서 클릭하시고 문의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어서 좀 말씀드리면 일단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거, 일단 에프디에이에 대한 일정이죠. 일정인데 어, 일단 어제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조금 브리핑을 드렸고 말씀을 드렸었던 부분 중에 하나인데, 일단 에이치엘비 관련해서 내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에이치엘비 지금 당장 이 보완 착수가 들어갔다라는 부분에 대한 내용이 조금 나와줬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보완 착수가 들어갔었을 때 지금 당장 이 차 씨알엘인데 이 차 씨알엘이 나와줬는데 어, 이전에 나와줬었던 씨알엘에 대한 일정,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기간적인 부분을 기간적인 부분을, 어, 어느 정도 계산을 해서 계산을 해서 네, 이제 나와줄 수 있는 일정에 대해서 정리했습니다. 정리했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보완 착수가 들어갔죠. 보완 착수가 들어갔는데 주가 변동성은 지금 당장 없는 상태입니다. 그죠? 그리고 나서 이 다음에 들어가야 되는 게 뭐냐? 근데 이 다음부터에 대한 변동성이 생겨날 거예요. 어떠한 부분이냐면 보완 완료, 이제 에프디에이 측이죠. 에프디에이 측으로 측으로 보완 완료 서류 제출, 제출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 서류가 제출이 된다라고 가정을 하면 일단 많은 사람들에 대한 인식 자체가 재신청이 들어간 거기 때문에 간 거기 때문에 이제 어느 정도 기대감이 좀 올라온다. 올라온다. 이 부분 때문에 어느 정도 주가에 대한 방향성이 잡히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이 부분으로 인해서 상승, 상승에 대한 흐름이 나와줄 가능성이 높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월 중순에서 말쯤 나와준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어, 추가적으로 엔디에이, 엔디에이 삼 차 재신청이 들어가겠죠. 이제 원래는 여기서가 재신청이 들어간 게 아니고 여기서 재신청이 들어가는 거예요. 재신청이 들어가는 건데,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이때까지는 그 주가 상승을 할 겁니다. 주가 상승을 할 것이다. 그리고 이 다음에 이 재료가 나오면 추가적으로 주가가 눌리는 현상이 나올 거다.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때, 이때 일 차 매도를 진행하면서, 어, 비중을 좀 줄일 겁니다. 줄일 겁니다. 이 부분. 아, 그리고 이 전에 한 가지가 있어요. 어떠한 부분이냐면, 어, 일단 보완 완료 서류를 제출하잖아요. 보완 완료 서류를 제출하면은 fda 측에서 이거를 심사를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fda 보완 서류 이상 없다. 이상 없다라는 내용이 나와요. 그럼 이것까지 주가 상승. 그러면 이 부분은 오월 달까지, 오월 초 중순까지는 진행이 될 거고, 어? 중순까지 진행이 될 거고, 보완, 어, 삼 차, 엔디에이 삼 차 재신청 같은 경우에는 오월 중순 이후겠죠. 이후. 그래서 오월 달쯤에 어느 정도 이제 주가가 한번 눌리는 타이밍이 나와줄 것인데, 그 부분에 대한 타점이 저는 대략적으로 이 위쪽 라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위쪽 라인, 여기 이 라인에 대한 돌파 시도를 보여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봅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느 정도 오만 원을 이탈을 했었을 때 타점을 한번 잡고 다시 한번 끌어올려주는 흐름이 나타나면서 이 박스권을 돌파를 하고 이 위쪽 라인까지는 터치를 해줄 수 있겠죠. 이 위쪽 라인을 터치를 해주면서 어느 정도 변동성을 보여주는 이러한 흐름이 나타났다가 다시 한번 급등을 해주는 패턴. 자, 이러한 패턴이 나와줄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일 차적인 비중을 줄이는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매도를 치고 비중을 살짝 줄이고 밑에 구간에 대해서 비중을 더 가져가면서 슈팅을 노려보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시나리오가 있고요. 추가적으로 내용을 좀 보게 되면은 여기서 삼 차 재신청이 들어가죠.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 클래스 원인지 클래스 투인지에 대한 심사 방식, 방식을 결정합니다. 근데 클래스 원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이 클래스, 그러니까 심사 방식에 대해서 이제 클래스 원, 클래스 투로 나누는 이유가 뭐예요? 클래스 투와 클래스 원 같은 경우에는 기간적인 차이가 있죠. 차이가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차이가 있는 이유가 뭐냐면 심사할 게 많아서 그래요. 많아서. 자, 우리가 일 차 씨알엘 받고, 받고 클래스 투가 나왔죠. 클래스 투가 나왔는데 클래스 투가 나와준 이유가 뭐예요? 일 차 씨알엘 받았었을 때는 비모, 비모에 대한 내용이 있었죠. 비모에 대한 내용이 있었고 추가적으로 씨엠씨에 대한 내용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차 씨알엘 받고 지금 이제 클래스 원이냐 클래스 투냐에 대한 내용이 나오진 않았지만 않았지만 지금 당장 내용을 봤었을 때 비모에 대한 내용은 이제 안 합니다. 비모는 끝났어요. 그리고 씨엠씨, 이 씨엠씨만 진행을 하고 지금 문제점이 나온 문제점이 나온 부분만 심사를 하기 때문에 하기 때문에 클래스 원, 클래스 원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봅니다. 자, 이 부분을 좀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씨엠씨에 대한 재실사가 들어갈 거고, 그죠? 씨엠씨에 대한 재실사가 들어갈 거고, 재실사가 끝나게 된다라고 하면 씨엠씨에 대해서, 씨엠씨에 대해서 이제 실사 결과가 나오겠죠. 이 결과는 에프디에이가 공개적으로 오픈을 하는 게 아닌 기업에게 전달을 합니다. 전달을 한다. 그래서 이 부분으로 인해서 이번에 다시 한번 씨엠씨에 대한 내용, 그리고 어 이 차 씨알엘, 씨알엘이 나와준 부분에 대해서도 아마 회사 측에서는 이미 알고 있었을 거예요. 아마 알고 있었을 거고, 이 부분에서 조금 전달을 해주는 부분에 대해서는 살짝 아쉽긴 하지만 이미 좀 알고 있었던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체크를 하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실사 결과를 통, 통보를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우리한테 공개를 진행을 하겠죠. 공개를 진행을 했었을 때 또다시 에이치엘비는 그러한 방향성이 나올 거예요. 어, 씨엠씨 문제 없다. 이러한 내용이 계속해서 언급이 될 건데, 이때 당시에는 우리가 어떤 거를 진행을 해야 됩니까? 이때 당시에는 우리가 주가에 대한 방향성을 봐야 돼요. 방향성을 체크. 그죠? 방향성을 보면서 체크를 하면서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부분을 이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서 씨엠씨, 어, 재검토, 이제 승인, 이제 씨엠씨가 끝났기 때문에 승인 재검토를 진행을 하고 fda 내부 심사 후 승인 결과, 승인 결과를 이제 낸다라는 부분인데, 이 부분은 보통, 어, 짧으면 이 주, 길면 한 달입니다. 한 달인데 지금은 에이치엘비 측에서 얘기를 하는 거는 칠월쯤이죠. 음, 칠월쯤. 그리고 이 씨엠씨에 대한 결과 발표는 유월, 음? 유월 중순에서 말 정도에 나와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일정적인 부분을 좀 체크를 해야 되고 하나하나 좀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좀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승인 재검토를 진행을 할 때 일단 labeling에 대한 내용이 나와요. 대한 내용. 그러니까 결과치가 나와주지 않았는데 labeling이라는 단어가 나와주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 labeling이 뭐냐면 쉽게 생각하면 마트에 어, 어떠한 고기나 어떠한 제품을 사요. 뭐 과자 같은 거라도 사. 그러면 과자에 어, 바코드가 찍혀 있죠.
바코드, 그죠? 그리고 고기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라벨이 붙어 있는 상태에서 바코드가 이렇게 있고, 그죠? 금액이 써져 있는, 자, 이러한 라벨이 있는데 이거를 labeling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 labeling, labeling이라는 단어가 나와주게 되면 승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승인도 안 됐는데 labeling에 대해서 어느 정도 어, 진행을 한다, 협의를 한다 라는 부분은 승인이 났기 때문에 협의를 진행을 하는 거거든요. 어, 승인이 났기 때문에 협의를 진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요 부분이 나타나면 승인이 됐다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그냥 fda 신청을 하는 기업이 있으면 그냥 팁 중에 하나니까 그냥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어, 추가적으로 씨원 이제 클래스 원으로 이제 진행이 될 수밖에 없는 이유, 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좀 말씀드렸죠. 이유는 좀 말씀드렸으니까 어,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하고, 어, 이번에 대한 이 차 씨알에 대한 내용, 그리고 이번에 에프디에이에 대한 일정 자체, 이러한 부분으로 좀 진행될 가능성이 저는 높다라고 생각을 해요. 어, 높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체크를 해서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고, 혼자서 대응 가능하시면 혼자서 대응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혼자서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어, 텔레그램방 입장하는 거를 좀 권장드리고요. 텔레그램방 입장할 수 있는 방법은 제 영상 하단에 전부 다 이제 문의를 남겨줄 수 있는 텔레그램방 링크를 넣어놨습니다. 이제 번호를 보내달라고 하니까 일단 부담이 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제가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 그냥 링크로 이제 문의를 달라고 링크를 올려놨고, 링크를 클릭하시게 되시면 이제 문의를 한 분 한 분 전부 다 남겨주실 수가 있고, 여러분들에게 번호 요청은 안 할 겁니다. 번호 요청은 부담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어, 번호 요청은 안 할 거고, 이 부분에 대해서 문의 남겨주시면 어, 하나하나 여러분들에게 대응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서 지금 추가적으로 한 가지를 더 봐야 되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부분 중에서 어떠한 부분이 있냐면, 자, 어, 보시게 되시면 자, 주가에 대한 방향성을 체크를 하겠다. 그죠? 씨엠씨 결과가 나와줬었을 때 주가에 대한 방향성을 체크를 하겠다라는 내용을 좀 말씀드렸는데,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저는 에이치엘비는 진짜 기관들에 대한 물량을 정말 많이 보거든요. 지금 기관들이 밑에 라인에 대해서 엄청나게 물량을 매집을 하고 있어요. 이 고점 라인에서부터 어느 정도 매도를 치고 어, 밑에 라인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매수를 치면서 지금 다 물량을 모으고 있는 상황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근데 기관 같은 경우에 딱 보시게 되시면, 자, 우리가 일 차 씨알에이 나와줬을 때가 요, 요때거든요. 근데 요때도 기관계들이 매도를 하는 흐름이 지속적으로 나타났어요. 거의 일 주, 이 주 연속으로 매도를 진행을 했는데 일 차 씨알엘이 나와주면서, 아, 여기죠, 여기. 여기네요, 여기. 죄송합니다. 어, 여기서 이제 일 차 씨알엘이 나왔는데 여기서 기관들이 일 주인가 이 주 정도에 대해서 연일 매도를 진행을 하다가 일 차 씨알엘이 나와준 거예요. 그죠? 그리고 요 위쪽 라인에 대해서 기관계들이 매수를 진행을 하고 끌어놨다가 또 여기서 기관계들이 한 일 주 정도 연속 매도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클래스 투가 나왔어요. 그죠? 그리고 요때도 똑같아요. 요때 주가가 빠지는데도 불구하고 기관계들이 동일하게 또 일 주에서 한 이 주 정도, 이 주 정도 매도를 진행을 하니까 이 차 씨알이 나와주면서 갭하락이 나와주는, 자, 이러한 흐름이 지속적으로 나타났거든요. 지금 당장 외인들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매수, 여기서도 매수, 여기서도 매수를 하는 흐름이 나타났었어요. 그죠? 그리고 개인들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매수, 여기서 매수, 오히려 여기서 매수, 여기서 매수, 이런 흐름이 나타났다는 거야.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기관계들과 다른 외인, 개인들 같은 경우에는 다른 수급에 대한 흐름을 보여줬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하나하나 좀 체크를 하고 주가에 대한 방향성을 좀 봐야겠죠. 방향성을 좀 봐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좀 확실하게 대응을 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에이치엘비 관련해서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에이치엘비 관련해서 일정적인 부분은 다 말씀드렸고, 이러한 일정에 대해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는지에 따라서 에이치엘비에 대한 방향성 확실히 잡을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에이치엘비 관련해서 혼자서 대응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공일공 칠육육팔 삼칠오삼 번으로 H 입장이라고 문자 남겨주셔도 되고, 어, 번호 남기는 게 좀 부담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하단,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거의 다 핸드폰으로 시청을 하시기 때문에 핸드폰 이렇게 보면, 어, 화면이 여기 나타나고 있고요. 밑에 보시면 더보기라고 있어요. 여기 더보기라고 있거든요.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요거 링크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링크를 클릭하시면 저한테 문의가 문의를 이제 주실 수 있습니다. 음, 주실 수 있으니까 그냥 구독만 확인을 하고, 구독만 확인을 하고 입장할 수 있게끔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렇게 입장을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이대로 좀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엔 좀 더 좋은 종목과 좋은 재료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